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저는 옥천군 옥천읍 구일리의 최정태라고 합니다. 나이는 일흔네 살입니다.
네, 그러시고 어, 가족분들은 혹시 어떻게 있으세요?
뭐 식구하고 저하고 있고요.
지금 살고 계시고 어, 자, 자녀분들은 어떻게 있으시죠?
네. 자, 애들은 옥천에서 살아요.
몇 남 몇 녀 뭐.
삼남매인데 아들 둘은 옥천에 살고 하나는 대, 딸내미 가운데 딸은 대전에 살아요.
아, 그럼 아들, 딸, 아들이시네요? 순서로는?
네, 아들, 딸, 아들이요.
<laughs> 그럼 자녀분들 혹시 직업은 어떻게 되세요?
직업은 큰아들은 농협 다니고 작은 아들은 요 농업기술센터 거기 다녀요.
따님은 그냥 가정,
따님은 대전 뭐 저기 병원 간호사인데 뭐 시집도 안 가고 <laughs> 잘하고 있어서 좀 신경이 좀 많이 쓰여요.
따님이 몇 살이신데요, 지금?
마흔셋이요.
아, 좀 고민이 되시겠네요, 그죠?
네.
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아버님, 어, 어릴 적에 직업은 어떤 거였어요? 젊으실 때 뭐?
젊어서 뭐 특별한 직업 있어요? 젊어서야 뭐 그래도 나중에 운전이라도 해볼까 했었는데 그게 맘 같은 대로 안 되더라고요.
음, 그럼 이십 대 때부터 좀 농업 쪽을 일을 하신 거예요? 아니면 축, 축업?
네, 고등학교 다니다가 중퇴를 하고 일로 이사 오면서부터 계속 어떻게 뭐 군대, 군대를 갔으면 그게 원인인데 영장이 안 나오고 짠 방위가 나와가지고서는 그냥 여기 여기 시골에서 그냥 눌러 살게 돼 있어요.
아, 그러시면은 원래 고향은 어디세요, 아버님?
됐어요. 조치원이에요.
아, 조치원이세요?
어.
어, 그럼 옥천에 몇 살 때 오신 거죠?
고등학교 이 학년 때 왔으니까 한 열여덟 정도?
어, 그럼 뭐 부모님 따라서 오신 거예요? 아니면은, 아, 그러면 이제 거의 뭐 여기서 제이, 여기가 고향이라고 해도 더 사신 기간이 오래되셨네.
네, 그렇죠. 그렇죠.
그러시면은 이 옥천 여기 동네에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.
오십,
자랑.
어디요?
이 지금 사시는 곳. 예.
여기 마을 분들은 뭐 다 인심 좋고 마음씨 좋고 서로 화목하게 잘 지내고 있죠.
음, 그 부모님도 여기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었죠, 그러면?
농사일 했죠, 뭐.
농업 일 하시고, 어, 그럼 부모님은 지금 살아계시나요, 혹시?
네. 아니, 다 돌아가셨죠.
어, 몇 년도에 언제 돌아가셨어요?
어머니는 팔십삼 년도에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한 이십 년 됐나요, 돌아가신 지?
어, 이십 년 정도 되셨고.
네.
음. 그럼 우리 어르신이 장가를, 결혼을 몇 살 때 하신 거예요?
스물일곱이요.
일곱에?
네.
우리 사모님께서는 몇 살이에요?
스무 살 좀 됐어요.
어, 일곱 살 차이 나시네.
네.
아, 어휴, 그러셨구나. 그러면 뭐 그때 당시에 거의 대부분 중매? 뭐 이런 걸로.
그냥 한 마을에서 그냥 만나서 결혼했어요.
아, 옥천에 이사 오셔서 이제 마을에서 만나서 결혼을 하신 거고.
네.
하루 종일, 하루의 일과가 우리 어르신이 어떻게 되세요? 몇 시에 일어나서 뭐 하시고 몇 시에 주무시는지.
요즘 같은 경우는 아침 한 여섯 시 반쯤에 일어나서 집에 소가 한 이십 마리 정도 있어요. 그래서 거기 밥 주고 한 일곱 시쯤에 여기 와서 여기 밥 주고 한 여덟 시 조금 넘어서 집에 가서 이제 아침 식사하고 그러죠.
그 점심 이후로는.
네?
점심 이후로는 뭐 어떻게 하세요?
그러고서는 오후에는 좀 시간 나면 경로당에 가서 커피 한잔 하고, 그러고 내 소 밥 주고, 그러고 참 틈틈이 딴 일, 뭐 산 가꾸기도 조금 하고 이것저것 딴 일 하죠.
그럼 보통 몇 시에 주무세요?
보통 일찍 자면은 새벽에 깨서 안 좋고 한 열한 시쯤에 자면은 아침 다섯 시나 여섯 시쯤 깨더라고요.
좀 늦게 주무시는 편이네요, 열한 시면은.
그 텔레비 보고 그러다가 자야죠. 일찍 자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잠이 안 오니까 안 좋죠.
아, 그러시구나. 네. 그럼 이제 어르신 인생에서 좀 가장 기쁘고 좀 행복했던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기쁘고 행복했던 일이야 뭐 시골 생활 뭐 장밥이나 뭐 그 일이나 하고 뭐 특별한 거야 뭐 있어요. 애들 뭐 잘 되고 뭐 하는 거 외에는 특별한 게 없죠.
어, 자녀분들이 그냥 무탈하게 건강하게 그냥 잘 지내고 하는 게 행복이시죠.
네, 가들.
어. 그럼 반대로 좀, 좀 가장 좀 슬프셨을 때는?
가장 어렸을 때는 옛날에 이제 처음 이사 와서 이제, 이제 재산이 없고 하니까 이제 생활하는데 조금 애로점이 많죠. 이리저리 돈 벌러 다니느라고 해도 뭐 대전으로도 일 다녔고 여기서도 <laughs> 일 다니고 하느라고요.
이제, 이제 이사, 이 옥천 이사 오시면서 이제 경제적으로 이제 힘드셨을 때 일, 일하시면서 그때가 좀 많이 힘드셨다 이 말씀이신 거죠?
네.
음. 그럼 아버님이 만약 예를 들어서 이십 대 젊은 시절로 돌아간다면 좀 가장 좀 하고 싶으신 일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지금 뭐 한다고 해도 지금 있는 산이 좀 있어요. 저 마을 뒤에요. 그 산 가꾸기를 제대로 해서 뭐 하고 싶은데 그게 맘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. 애들은 뭐 그런 거 늙어서 뭐 하라 하느냐고 하고 <laughs> 나는 하고 싶은데 그래도 그래도 몇 년 동안 산에 측백나무도 좀 심고 뭐 이것저것 몇 가지 나무 몇 다씩 구워놔 뭐 이런 것 좀 조금 심는 중인데 앞으로 몇 년이나 하다가 죽을란가 모르지 이제요.
어쨌든 좀 좀 산 가꾸시면서 즐기시면서 이렇게 하시려고 하시는 거군요.
어, 그런 거 하나 해야 하는데 딴 일이 우선 많으니까 그게 맘 같은 대로 안 되더라고요.
아. 자, 그러면 이제 어르신, 이제 우리 사모님 반려자분 계시잖아요.
어,
반려자분한테 좀 한 말씀 해주세요. 음.
뭐, 한 말씀에 뭐. 여태까지 같이 집안에 협조해주고 같이 살아서 고맙다는 말 해야겠죠.
음.
<laughs>
자식들한, 자식분, 자녀분들한테도 좀.
애들도 좀 안, 지금까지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잘하리라 믿고 그냥 평범하게 살아나가야죠. <laughs>
<laughs> 자, 마지막으로 우리 아버님 앞에 보시고 이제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서 인사하면서 마무리 짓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예.